삼십육 번입니다. 가스 절연 개폐장치예요. 지아이에스. 지아이에스는 가스 절연 개폐장치입니다. 각종 개폐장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어디다 넣었다고요? 에스에프 식스로 밀봉한 함에다 집어넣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개폐장치니까 일단 뭐야? 차단기, 단로기, 그 다음에 뭐 개폐기 이런 거 다 들어갈 거고. 맞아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뭐야? 변성기류들, 뭐 계기용 변압기, 피티, 씨티, 변류기, 그 다음 모선, 뭐 이런 거 다 들어간다고요. 그래서 어, 네 가지만 적으랬으니까 네 가지만 적으시면 됩니다. 삼십칠 번이에요. 전력용 콘덴서의 설치 장소하고요. 그죠? 어, 직렬 리액터 역할. 직렬, 전력용 콘덴서 역할은 뭐야? 역률 개선, 부하 역률 개선. 직렬 리액터는 뭐야? 제오조파 제거. 이건 뭐 다 아는 건데. 전력용 콘덴서를 어디다 설치하냐? 부하 측에 분산해서 설치를 하거나 아니면 아예 수전 측에 모선 전체다 설치를 하는 방법을 쓴다. 이거 무슨 얘기냐면 부하가 이렇게 여러 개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원래는 어떻게 각각의 개개의 부하에다가 다 병렬로 쓰는 게 원칙인데 이렇게. 그렇죠? 근데 이걸 안 하고 다 묶어서 전원 측에다 하나만 해서 다 쓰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여기는 틀린 사람이 없고요. 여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삼십팔 번입니다. 동작시 아크 설비 기준이 많죠? 고압은 일, 특고압은 이 미터죠. 자, 확인하시고요. 아크 딱 체크하시면 되고요. 사십 번입니다. 금속 덕트의 내단 면적의 몇 퍼센트예요? 이십 퍼센트 이하가 되도록 한다. 단, 뭐, 그죠? 어, 제어회로 배선이나 뭐 전광 표시 이런 것들은 오십 퍼센트 이하가 되도록 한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확인하시고요. 출퇴 표시는 이제 없어졌어요. 출퇴 표시는. 사십일 번입니다. 철주의 절연전선을 사용해서 접지공사를 하는 경우에 접지극은 지하 칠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깊이에다 매설하고 이 미터까지 덮는다. 뭐 때문에 그래요? 접지공사의 접지도체, 접지선이었죠 옛날에는. 접지도체가 사람이 접촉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덮는 거죠. 합성수지가 아니라 동일 효력의 몰드를 덮는 거예요. 잘 기억하시고요. 사십이 번입니다. 변전소에 접지라고 했는데 접지 목적과 접지 개소예요. 접지 목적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뭐야? 고장전류로부터 기기를 보호하자는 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뭐야? 감전사고나 화재사고, 그 다음에 보호계전기의 동작 확보예요. 그 다음 전위상승 억제. 원래는 총 네 개입니다. 근데 이걸 세 개로 만들어 놓은 거니까 하나 둘 세 개만 써도 관계는 없다 이거죠.
그 다음에 접지 개소야 너무 많죠? 배전용 변전소가 오 개 철구형도 있고 지아이에스도 있지만 오 개 철구 기준으로 보면 오 개 철구도 해야 되고 피렉이 당연히 접지해야 되고 차단기나 그 다음 변, 그 배전만 다 외함에다 다 접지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계기용 변성기 이 차 축도 접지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뭐 변압기의 외함 뭐 이런 거 써도 관계없어요. 그래서 그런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역률 개선용 콘덴서와 직렬 연결 사용하는 직렬 리액터의 사용 목적, 꼭 별표 치세요. 요새 많이 뜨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냐면 제오 고조파를 제거하기 위해서인데, 제오 고조파 제거도 있지만 다른 고조파도 제거가 돼요. 삼 고조파나 이런 것도. 그래서 어, 파형을 개선한다는 얘기가 주예요. 일단 결국은. 그죠? 그 다음에 쉽게 얘기하면 리액터를 쓰는 거는 전류를 좀 줄일 수 있다는 거죠. 리액터 때문에. 그래서 콘덴서 투입할 때 무슨 전류요? 도립전류예요. 언제요? 투입할 때 도립전류 생기는 거죠. 뭔가를 기기 딱 투입하면 탁 흐르게 되는 전류를 뭐라고 했어요? 내가 도립전류라고 했어요. 개방할 때, 그죠? 쉽게 얘기하면 뭐야? 높은 전압, 이상현상이나 이런 거 걸리지 않도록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세 가지예요. 그래서 이 직렬 리액터에 대한 거는 이제 어, 문제 유형이 바뀌고 있다. 옛날에는 그냥 제오 고조파 제거 이것만 했는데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 가지 반드시 기억을 해두세요. 자, 차단기하고 단로기의 차이점. 단로기는 뭐예요? 어, 무부하 상태죠. 무부하 회로 개폐고. 차단기는 뭐야? 부하 개폐. 또는 그죠? 고장전류 차단해서 전류나 기기를 보호하는 거죠. 그래서 이건 핵심 키워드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전선의 굵기를 선정할 때 켈빈의 법칙이었죠. 켈빈의 법칙. 삼 요소가 뭐냐? 허용 전류예요. 기계적 강도고, 그 다음에 전압 강하예요. 허용 전류가 커야 되고요. 기계적 강도가 커야 되고 전압 강하는 작아야 되는 거죠. 이 세 가지 조건. 자, 기억하세요. 이 중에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요? 허용 전류라고 했습니다. 사십육 번입니다. 유피에스의 기능을 두 가지로 해라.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해서 충전했다가 사, 어, 정전이 되면 나가는 거는 뭐야? 무정전 전원 공급을 위해서 그렇다. 그런데 만약에 이게 일로도 내려가고 있지만 이렇게 그냥 가버리면 뭐예요? 인버터를 써가지고 양질에 우리가 원하는 주파수, 원하는 전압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씨브이씨에프가 된다. 즉 뭐예요? 정전압, 정주파수 장치로도 쓸 수 있다. 이거 두 가지예요. 이 두 가지 꼭 기억하시라고요. 그 다음에 A는 뭐야? A는 축전지고 B는 뭐야? B는 요거는 뭐야? L하고 C하고 들어있으면 제가 뭐라 했어요? 평활회로. 즉 뭐예요? 고조파 필터다. 디씨 필터예요. 그 다음에 C는 뭡니까? 인버터죠. 인버터 역할은 뭐예요? 어, 직류를 교류로 바꿉니다. 그죠? 그래서 에이씨를 디씨를 에이씨로, 원하는 에이씨로 바꿀 수 있다. 이게 인버터죠. 그래서 확인하시고요. L하고 C하고 있는 건 뭐예요? 필터예요. 그죠? 어. 자, 다음 심벌에 대한 얘기가 또 나와요. 얘는 뭐예요? 유도등이에요. 유도등인데 백열등으로 만든 거예요. 그렇죠? 그죠? 유도등만 쓰면 오답이에요. 백열등 써야 되고. 방수형 콘센트, 그죠? 타이머 부지, 그죠? 스위치예요. 타이머 부지 스위치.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스피커야, 스피커. 배전반, 아니, 분전반. 그죠? 확인하시고요. 여기서 또 얘를 몰라가지고 많이 틀렸어요. 스피커. 그죠? 한 번만 보면 안 잊어먹는데. 자, 교류 변전소 자동제어 기구 중에서 오십이 번은 뭐예요? 차단기예요. 오십일 번이 뭐였어요? 과전류 계전기 오씨알. 근데 오십이 번 차단기인데, 차단기에 T는요, 트립 코일이겠죠? C는 뭐예요? Close, 즉 뭐예요? 투입, 어, 투입 코일이야, 투입. 그러니까 요거는 차단기의 투입 코일인 거고, T는 뭐야? 트립 코일인 거예요. 됐습니까? 자, 확인하세요. 이런 거 나오면 사실 솔직히 그죠? 좀 못 맞히는 확률이 커요. 읽어봤으면 맞힌단 말이죠. 자, 계기용 변류기의 목적과 부담에 대해 설명해라. 계기용 변류기인데 사실 우리 이제 변류기라고 그랬죠. 대전류를 뭐예요? 소전류로 변성하는 거예요. 계측기나 계전기에 전원을 쓴다. 그 다음에 뭐야? 차단기 트립 코일에 전원을 쓸 수 있다. 뭐 이런 거. 정격 부담이란 건 뭐예요? 이건 씨티니까요. 씨티 이 차 측에 설치할 수 있는 부하의 한도죠. 단위를 써주는 게 좋습니다. 볼트 암페어. 단위 써주는 게 좋아요. 오십 번입니다. 다 한시 보호계전기. 자, 보호계전기 한시로 하면 어떻게 했어요? 자, 동, 요 정도에 동작한다면 동작, 전류가 되면 즉시 동작한다. 뭐예요? 순환시, 고속도 계전기고. 일정 시간이 돼줘야지만 동작한다. 뭐예요? 정한시. 동작 전류가 적을 때는 오래 걸리는데 동작 전류가 크면 시간이 짧아진다. 뭐야? 반환시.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동작 전류가 적을 때는 정, 반환시, 커지면 정한시예요. 그래서 반환시성 정한시예요. 누가 자꾸 정한시성 반환시라고 쓰면 안 되냐고 그러는데 잘 보세요. 그래프가 처음이 반환시고 그 다음이 정한시거든요. 반환시성 정한시예요. 이해됐습니까? 자, 기억하세요. 오십일 번입니다. 광속, 조도, 광도예요. 광속이라는 게 우리가 조명을 비, 눈으로 봐서 빛으로 느끼는 크기예요. 그래서 빛으로 느끼는 크기가 중요한 거예요. 뭘요? 복사속을요. 복사 에너지를 어, 눈으로 봐서 빛으로 느끼는 크기예요. 조도라고 하는 건 뭐예요? 피조면이 빛나는 정도예요. 피조면, 여기. 이 면이 빛나는 정도고. 광도라고 하는 건 뭐야? 발산 광속의 입체각 밀도다. 그죠? 어, 광속을 입체각으로 한다. 루멘 per 스테레디안을 칸델라라고 쓴다. 이런 거죠. 그래서 발산 광속의 뭐다? 입체각 밀도다.
자, 수용률, 부하율, 그죠? 어, 그죠? 어, 관계식을 써라 그랬는데, 이거는 뭐 솔직히 그죠? 너무 쉽죠? 그래서 수용률은 부하의 설비 용량에 대해서 최대 수용 전력 곱하기 백이에요. 꼭 뒤에다 퍼센트를 붙여주세요. 식을 쓰려면. 부하율은요, 최대 전력에 대해서 평균 전력 곱하기 백이에요. 부등률은요, 합성 최대 전력에 대해서 각 개별 수용과 최대 전력의 합입니다. 항상 그 값은 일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죠? 자, 이렇게 했어요. 근데 잘 보세요. 최대 전력을 기준으로 보면 수용률은 최대 전력에 비례하죠? 부하율은 어떻게 돼요? 최대 전력에 반비례해. 부등률도 최대 전력에 반비례한다고. 최대 전력을 기준으로 보면 부하율의 입장에서는 뭐예요? 부등률하고는 비례하는 거죠? 얘는 뭐야? 반비례다 이거예요. 수용률에. 뭘 기준으로 한다고? 최대 전력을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사실 이 문제는 문제 잘못 낸 거죠. 왜? 최대 전력 기준으로 한다는 내용이 나와야 되는 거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렇지만 일반적으로는 최대 전력 기준으로 하죠. 그래서 어, 부동률에 비례하고 수용률에 반비례한다는 게 그런 의미입니다. 자, 기억하세요. 자, 오십사 번입니다. 요새 진짜 많이 나오는 거예요. 삼상 회전 방향 변경이에요. 잘 보세요. 삼상 농용 유도전동기는 삼상 유도전동기 회전 방향 어떻게 바꿔? 두 상을 바꾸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삼 선 중에 이 선의 접속을 변경하는 거예요. 자, 분산기동형은 뭐라 했어요, 내가? 주권선하고 보조권선이 있는데 얘들은 구십 도 차이를 두고 이걸 이용해서 기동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 중에 한 개를 권선을, 결선을 바꾸는 거죠. 얘나 얘 중에. 그걸 나타내는 거고. 그 다음에 직류 직권 전동기예요. 그러면 직류 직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회전 방향을 바꾸려고 하면, 회전 방향을 바꾸려고 하면 잘 보세요. 제가 맨날 이런 말씀 드립니다. 직류 직권 전동기가 플러스 마이너스면 플러스 마이너스 되면 회전 이렇게 한다고요. 반대로 바꿔보세요. 또 뭐야? 전원과 극성이 같기 때문에 계속 똑같이 간다고. 그러니까 뭐야? 얘를 뒤집어 버리는 거야, 얘를. 얘를 뒤집었더니 뭐야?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가 돼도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가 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반대로 가는 거죠. 그래서 전기자 접속을 반대로 가는 거야. 직류기는 그렇습니다. 전기자 접속을 어떻게 한다? 반대로 한다. 오십오 번입니다. 내선기준에 적용하는 전기 방식이에요. 전기 방식용 전원장치에는, 전기 방식이란 뭐야? 전기 부식 방지용이에요. 그래서 어, 전원장치.
절연 변압기 당연히 들어갈 거고요. 왜? 물이라든지 이런 걸 탱크로 담아놓은 데서 많이 생기니까요. 그 다음에 정류기, 그 다음에 개폐기. 개폐기하고 과전류 차단기는 들어갈 거고요. 정류기를 넣는 이유는 뭐예요? 사용전압이 그 방식회로는 사용전압이 뭐예요? 디씨 육십 볼트 이하였기 때문에 교류는 안 되죠. 그래서 정류기가 필요한 거예요. 요거 하나 꼭 기억을 하세요. 변압기를 쓰고 정류기가 있어야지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정답, 정답은 이렇게 구성합니다. 오십육 번이에요. 형광방전등의 점등회로. 아, 이건 시험에 나와서 대부분 다 틀렸던 거예요. 형광, 형광방전등이 뭐예요? 글로우 스타트. 옛날 같으면 어떻게? 형광 딱 켜면 깜빡깜빡깜빡 탁 들어오는 거 있죠. 요거 글로우 스타트. 그 다음에 이제 속시기동하고 순시기동이 있어요. 그러니까 속시기동은 이제 뭐 쉽게 얘기하면 빠르게 기동하는 거고, 순시는, 순시는 아무 때나 해도 정상적으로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두 가지는 여러분 해설이 있으니까 나중에 보시고요. 어, 기본적으로 세 가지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그냥 단순히 그냥 글로우 스타트 전자식 이렇게 두 개만 하는데 그게 아니다는 거예요. 자, 백열전등은 이건데 벽부지 기호는 어떻게 해요? 벽부지는 이제 항상 이제 이렇게 통일됐죠. 그 다음에 H, 에이치아이디, 수은등은 뭐야? H, metal halide는 M, 나트륨등은 N. 이건 뭐야? 오개등이고요. 이거 오래된 문제거든요. 보세요. 백열전구를 형광등에 비교할 때 장점 뭐야? 백열전구는 일단 뭐야? 어, 역률이 일이에요. I제곱 R이기 때문에. 역률이 우수하죠. 그 다음에 연색성이, 연색성이 우수하다. 그 다음에 형광등에 비해서 뭐야? 안전기나 이런 게 없는 거죠. 점등장치가 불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기동시간이 짧아요. 근데 이거는 사실 왜 이거는 얘기가 되는데 이거는 좀 얘기가 안 되는 게 뭐냐면 요새는 아까도 했죠. 속시기동이나 속단기동이 있기 때문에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그죠? 시험 문제 나오기 희박하다 이제. 자, 케이블의 명칭을 씁, 씁시다. 엠아이 케이블 뭐예요? Mineral insulation cable. 엔브이는 뭐예요? 어, 비닐 절연 네온 전선이야. N이라는 건 네온 앞에 N 있는 거. 에이씨에스알은 뭐야? 강심 알루미늄 전선. 오더블유는 오개용 비닐 절연 전선입니다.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cubicle의 종류하고 주차단 장치에 대해 이거 다 쓰라는 거예요. cubicle이 뭐예요? 아, 씨비형, 피에프씨비형, 그 다음에 피에프에스형, 수전용량 오백 케이브이에이 이하다, 두 개 다. 그 다음에 하나는 삼백 케이브이에이 이하다. 근데 제가 이렇게 해놓은 거는요, 저는 안 쓰지만 여러분 써야 돼, 시험장에 가서는. 그 다음에 주차단기는 뭐예요? 차단기. 차단기야. 한류형 전력 퓨즈. 그렇죠? 맞아요? 한류형 전력 퓨즈하고 고압 개폐기죠. 뭐 이거 다 쓰시면 되는 거예요.
육십 번입니다. 예비전원 설비를 구성할 때 축전지 네 가지 구성, 그죠? 자, 일단 뭐야? 충전기, 축전지, 그 다음에 제어장치, 그 다음에 보완장치 네 가지 필요하다 그랬어요. 부동 충전 방식에 대해서 개략도 몇 번 그려드렸죠, 그죠? 하시고, 자, 설명. 자, 축전지가 자기 방전량을 보충함과 동시에 상용 부하에 대한 전력 공급은 충전기가 부담하되 얘가 부담하기 어려운 일시적인 대전류 부하는 축전지가 부담한다. 그렇죠? 삼 번입니다. 가벼운 설페이션이야. 가벼운 설페이션이 일어났다. 기능 회복을 한다. 뭐예요? 회복 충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부동 충전 정도는요, 그냥 그리고 외우고 다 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